사랑해 사랑해 나에게 말하던 너의
그때만 해도 박완규는 어둡고 강한 이미지의 로커 그 자체였다.
그때는 이제 약간 살도 약간 좀 그때 약간 좀 찌셨을 때고 그래서 다시 빼시긴 하셨지만 진짜 그 포스에 다들 기가 눌렸었죠. 저희 네 명 다. 네.
저 진짜 초긴장이.
손을 들었다 놨다 발을 들었다 놨다 성량 좋은 사람이 이렇게 발음이 안 좋아.
아, 네. 촬영을 잠시 이제 중단하고 뒤에서 이제 완규 형님이 저희한테 딱 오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 딱 첫 대면에 딱 저희한테 하셨던 말이 형도 많이 넘어졌었다고 딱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셨거든요. 아직 너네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 형도 많이 넘어졌었다. 딱 이 말씀을 이제 듣고 저희가 엄청 네, 좀 뭐랄까 감동.
태원이 이러다 무슨 뭐 종교 뭐 하나.
부활 9대 보컬 정단도 요즘 규는 김태원의 위암 수술 소식을 모르고 있었다.